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NBA 확정본 8경기를 준비해 왔는데 좀 배당들도 좀 정육배가 바뀐 경기들이 좀 눈에 들어오고 그래요. 배당이 좀 해외 흐름이 좀 쉽진 않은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밀워키, 클리블랜드 대 밀워키의 경기. 이 경기는 저는 밀워키 어제 승을 봤었죠. 초안 분석에서 여전히 밀워키 승을 봅니다. 사실 뭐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 어쨌든 라우리 마카넨이 빠져있고, 뭐 사실 빅3 중에서는 이 빅 맨들 중에서는 웨이드는 아니죠. 그나마 또 덜 중요한 자원이에요. 어쨌든 모블리가 가장 핵심이고, 그 다음 알렌, 그 다음 마카넨 순으로 저는 보거든요. 뭐 딘 웨이드가 나와가지고 충분히 공백을 메꿔줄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있지만, 어쨌든 알렌까지도 GTD에 걸려있고, 뭐 갈란드 같은 경우도 최근 뭐 괜찮고 아이작 오코로 뭐 도와주고 벤치 쪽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밀워키가 주전 라인업에서 강점이 지금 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브룩 로페즈 정도만 빠져있는데 뭐 어쨌든 바비 포르티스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잘 메꿔주고 있는 부분이 있고, 쿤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밀워키는 예전 같은 경우 주전 여기서 막 한두 명씩 이렇게 빠져 있었어요. 빠져있는 상황에서 벤치도 솔직히 힘을 못 쓰니까 주전에서도 이제 확실한 우위를 좀 점하지 못하고 벤치에서도 애매해서 뭐 이렇게 패배한 경기들도 종종 있었는데, 벤치는 오늘 그래도 조각들이 좀 빠지긴 했어요. 웨슬리 매튜스가 좀 빠져있고, 그레이슨 알렌 뭐 이 정도 빠져있는데, 사실 어쨌든 밀워키 벤치는 뭐 빠진 부분 분명히 아쉬운데 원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풀이었던 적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이제 밀워키가 주전에서도 좀 힘을 잘 못 썼을 때 벤치까지 무너지면은 밀워키가 뭐 패배하거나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주전 라인업에서 강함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벤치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전에서 강함이 기본적으로 있고, 저는 밀워키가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렌 같은 경우 당연히 안 나오면 더 좋겠고요. 승을 보는 입장에서 나온다 하더라도 쿤보가 당연히 나와야 됩니다. 쿤보는 나온다면은 밀워키가 일반승 정도는 충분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솔직히 핸디캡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3.5.
마인까지도 봅니다. 높지 않기 때문에. 원래 마인은 좀 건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마인까지도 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요 경기 제가 어제는 초안에서 7경기를 했었어요. 근데 요 경기를 추가해서 8경기를 늘렸는데 일단은 샬럿 마인승을 봅니다. 뭐 승, 마인, 뭐 핸디캡이 크지 않죠. 마인승을 보는데 어쨌든 샬럿 같은 경우 최근 야투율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공격 자체 전개나 이런 면에서는 막 크게 나쁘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사실. 근데 전체적으로 야투가 좀 떨어져 있고 뭐 플럼리가 좀 아쉬운 모습, 여기 이제 벤치의 존까지도 중간중간에 아쉬운 모습을 좀 보이면서 샬럿이 최근에 뭐 성적도 팍 뛰어나지 못하고 뭐 그런 모습인데, 인디애나에 사실 지금 어쨌든 이 빅맨들이 빠져있고 오늘은 샬럿의 3점이 좀 덜 터지더라도 지금 요 정도 인디 라인업이면 샬럿이 인디애나의 골밑을 충분히 공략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샬럿이 어쨌든 라인업적으로 좀 스몰이지만 이 지금 인디애나 정도는 충분히 혹시나 3점이 안 터지더라도 골밑을 공략할 수 있어 보이고, 어쨌든 골밑 공략이 되면은 그만큼 이제 또 뭐 외곽이 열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3점 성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슬슬 터질 때도 된 것도 있고 샬럿이 불안 요소라면 어쨌든 간에 원정 샬럿은 사실 배팅 안 하는 게 맞거든요. 올 시즌에 원정 샬럿은 거르고 보면 돼요. 거르면 손해는 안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불안 요소는 있지만 지금 인디애나 정도는 잡는다고는 봅니다. 세 번째 게 올랜도 대 LA 클리퍼스. 어제 제가 올랜도 승을 봤었는데 올랜도가 정배가 됐어요. 올랜도 승을 봤었는데 초안에서는 정배. 아, 이거 아무리 그래도 클리퍼스 상대인데 올랜도가 정배. 어제 배당이 딱 제가 볼 때는 보기 좋았거든요. 약간 뭐 배당 차이가 크지 않으면서 올랜도가 1점 후반대, 뭐 클리퍼스 1점 중반대 요 정도 유지하는 그 정도 그림이 좋았는데 이거 올랜도 정배면은 저는 그 배당적인, 그래도 솔직히 눈 감고 이렇게 뭐 어떻게 찍으라면은 저 올랜도를 보긴 하는데 이게 이 정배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정배에 대한 메리트 사실 뭐 핸디가 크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은 또 그렇긴 해요. 올랜도가 이제 이기면은 뭐 마인까지 한다 어차피 뭐 그런 느낌은 있는데 그냥 기분이 별로 안 <laughs> 좋습니다. 사실 정배로 바뀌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있고, 아무래도 모리스가 빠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모리스가 빠지고 이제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극단적인 좀 스몰을 돌릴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라인업상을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올랜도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은 쉽진 않은데 어쨌든 극단적인 스몰로 이게 올랜도를 상대한다고 봤을 때, 근데 상대 또 올랜도여가지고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솔직히 이게 배당 안 바뀌었으면 저 올랜도 승을 봤을 건데 배당이 바뀌어가지고 해외는 바뀌어서 아마 국내도 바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기분이 이렇게 안 내키지. 어제는 저는 올랜도 이거 부주력 내지 고배당에 갈만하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정배로 바뀌고부터 고민이 좀 있는데 그래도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저는 올랜도가 잡는다고 보고요. 마인승까지도 뭐 기준점이 당연히 높지 않기 때문에 한다고 봅니다. 클리퍼스가 분명히 이제 최근에 기적도 많이 이뤄내고 그 부분에서 잘한 건 맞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클리퍼스가 진짜 잘해가지고 그거를 다 뒤집었다고는 딱히 생각하진 않습니다. 상대팀들의 방심이 제일 컸던 요소고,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를 가져오면서 또 상대 무너진 부분이 좀 더 컸다고 생각을 해요. 클리퍼스 그만큼 잘해서 역전했다고는 판단하지 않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전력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고 오늘 경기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coughs> 애틀란타 대 새크라멘토. 이게 애틀란타 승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공짜 수준이라고 사실 보고요. 뭐 보그다노비치나 뭐 디안드레 헌터, 보그단이나 디안드레 헌터가 빠져도 저는 애틀란타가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일반승 정도는. 근데 어쨌든 나와준다면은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고, 지금 해외는 핸디캡이 더 떨어졌어요. 7.5에서 9.5까지 떨어져서 거의 뭐 두 자릿수 이상으로 이제 핸디캡이 잡히게 됐는데, 두 자릿수 점수차 이상으로 이겨야지 애틀란타가 마인인데, 그래도 마인승 봅니다.
지금 세크는 근데 사실 당장 직전 경기에서 팀이 망가져 있다 하더라도 다음 경기에 귀신같이 잘할 때도 있고 뭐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back-to-back 경기고 애틀란타의 지금 분위기가 좋은 점, 결국 화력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트레이 영의 효율을 감당하기에는 좀 힘들어 보인다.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뭐 공격 효율이 지금 너무나도 뛰어나기 때문에 화력전으로 가더라도 점수차가 저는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시카고 대 토론토. 이거는 일단은 부세비치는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고 자본테 그린이 어쨌든 있는 가운데 토론토의 사실 이 GTD 선수들의 출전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얘네가 빠지면은 시카고 상대로는 제 생각에는 많이 어려운 경기를 할 걸로 보이고, 그래도 컨디션이 괜찮다 판단돼서 얘네 뭐 밴블릿이나 스코티 반스가 나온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비빌만한 여지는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여전히 어제와 똑같이 저는 시카고의 승을 봅니다. 드로잔이 쉬었던 부분, 한창 달리다가 휴식을 취했던 부분도 좀 긍정적인 부분이고, 부세비치 같은 자원이 오늘 토론토를 상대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기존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토론토가 전체적으로 어쨌든 사이즈면에서 작은 팀이기 때문에 또 부세비치가 또 날뛸 만한 사이즈가 있겠고, 드로잔이나 라빈 같은 경우는 뭐 상대의 그런 부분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고, 자본테 그린도 수비적으로 도와줄 수 있겠고 복귀했기 때문에 도순무 같은 경우도 오늘 토론토 상대로는 저는 괜찮은 모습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카고가 잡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패배는 토론토 쪽으로 좀 빠져요. 패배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점도 4.5에서 3.5까지 떨어졌거든, 올랐거든요. 올랐는데 3.5 정도면은 마인도 건드려 볼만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시카고 마인승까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덴버. 어제 제가 역배를 두 개를 봤어요. <laughs> 올랜도, 덴버. 그리고 굳이 따지면 하나 포틀랜드 프렌인데, 지금 올랜도 정배로 바뀌었고 덴버가 해외 지금 또 정배입니다. 이렇게 적어드려야겠다.
그래서 아마 낮에 또 기준점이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최다 정배로 바뀌었네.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네요. 역배에 대한 메리트는 분명히 있다고 봤는데 이게 또 핸디캡이 2.5점이어가지고 해외 같은 경우 1.5도 아니에요. 2.5는 그래도 조금은 뭔가 불안하긴 하잖아요. 3점 차니까 마인을 건드리기에는 배당적으로도 역배보단 손해고, 그래서 뭔가 기분상 손해보는 것 같은데 이 경기 역시도 저는 똑같이 덴버 승을 보고 덴버 마인승까지도 그대로 봅니다. 제임스 하든이 고군분투를 하고 있지만 어려워요. 확실히 지금 라인업이 덴버 쪽이 훨씬 더 저는 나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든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덴버가 사실 요키치 원맨팀이거든요. 다른 선수들이 많이 크게 도와주지, 물론 최근은 종종 그런 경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올 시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요키치를 도와줄 만한 선수가 없어요. 다 나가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브루클린도 하든의 원맨 팀인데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효율로 따졌을 때 요키치 쪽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포인트 가드랑 센터 이렇게 놨을 때는 오히려 좀 진짜 뛰어난 포인트 가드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요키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그런 부분까지 커버를 해줄 만큼 좋은 지금 시즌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벤치 쪽에서도 덴버 벤치가 사실 안 좋은데 브루클린 벤치보단 제가 볼 땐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브루클린 벤치보다는 덴버 벤치. 브루클린은 진짜 알드리지 하나밖에 없거든요. 나머지가 좀 많이 좋았다 안 좋았다 하는 부분이 있지만 최근에 안 좋아요. 제임스 존스 이런 애들도 안 좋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덴버 쪽이 전 전체적으로 조금 더 나아 보인다. 덴버의 승과 덴버 마인승까지 봅니다. 일곱 번째 경기 포틀랜드 대 댈러스. 제가 전체적으로 어제 경기 본 것 중에 좀 유의미하게 배당이 댈러스 쪽으로 좀 다시 또 올랐네요. 댈러스가 배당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어제와 저는 똑같습니다. 지금 댈러스도 어쨌든 벤치 쪽에 팀아주가 빠졌어요. 아마 정규 시즌은 시즌 아웃이 된 걸로 보이는데 어제는 사실 포틀랜드 프렌 나쁘지 않아 보였거든요. 왜냐면 뭐 GTD 걸린 선수들이 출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가지고. 근데 지금 코빙턴이나 나지 리틀 이런 선수들이 빠졌어요. 여기에다가 티마주가 빠졌다고 하나 저는 요 정도 사이즈면은 되게 애매하긴 해요. 어제는 포틀랜드 프렌이 뭐 코빙턴이랑 아즈 리틀까지 나온다면은 나쁘지 않은 사이즈 정도로 봤는데 지금 티마주 빠졌고 코빙턴에 리틀 이 정도면은, 근데 댈러스가 원정, 홈포트 여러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저는 요 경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경기가 아닌가 싶고 승패를 예측하기에는 오버 봅니다. 217.5 기준 오버. 댈러스가 사실 골스전에 수비 집중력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엄청 좋은 수비를 보여줬었는데 지난 골스전에는 수비가 개판이었어요. 당장 오늘 경기 포틀랜드 원정, 더군다나 back-to-back 경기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개선이 크게 될까 싶어요. 어쨌든 댈러스도 지금 포틀랜드의 전력 자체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박스수비를 갑자기 또 들어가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 연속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지난 경기보다 나을 테지만 불안한 부분이 좀 있을 거고, 포틀랜드 역시도 지금 댈러스의 높이적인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돈치치가 그래도 좀 잘해주고 있고, 야툴도 한창 이제 좀 복귀하자마자 좀 불안했었는데 최근에는 뛰어난 야투율을 보여주고 있고, 여러 선수들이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 가운데 저는 그래도 오버 쪽이 낫지 않을까. 17.5 정도면 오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띄워줬으면 괜찮았을 텐데 프렌 저는 주력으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리틀이랑 코빙턴 뛰었으면은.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근데 어제도 그렇고 빠지면은 그냥 다 해버리더라고요. 클리퍼스도 마커스 모리스 빠져가지고, 클리퍼스도 프렌도 제가 별점 2개 반 해줬어요. 별점 3개가 만점인데 2개 반 주고 막 이랬는데 빠져가지고 패스하고 뭐 했더니 그런 팀들이 다 이겼어요. 토론토도 이제 뭐 누구 빠지고 이랬는데 이겨버리고, 빠진 팀들이 어제는 대부분 다 이겼단 말이에요. 귀신같이. 또 어디야? 한 세네 경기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보자. 토론토 그랬고 클리퍼스 그랬고 두 경기네요. 어쨌든 오늘은 과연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런 또 귀신같이 또 포틀랜드 프렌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버 쪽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고, 마지막 경기 피닉스 대 유타, 유타 대 피닉스. 요거는 헤베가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피닉스가 꽤 낮은 정배, 1. 국내 기준 1.37이었잖아요. 지금 해외 배당 피닉스가 한없이 올라가지고 거의 동배당 수준이에요. 지금 해외는 거의 동배당 수준인데, 아무래도 많은 선수들이 공백이 있고, 크리스 폴이 지금 체력적인 문제를 드러낼 수도 있는, 그러니까 아껴줘야 되는 선수지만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좀 부담이 있고, 큰 선수들이 두 명 빠졌지만은 많은 선수들이 빠진 피닉스가 좀 더 불리할 것이다 라고 뭐 봤는지, 그래서 뭐 유타 쪽에 배당이 많이 빠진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크리스 폴이 출전 시간을 조절해야 되는 부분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이 선수가 경기 내에서 본인의 파워를 up 시켰다가 다운 시켰다가 그런 쿼터별로도 그렇고 시간대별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강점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너무 잘 돼서 항상 최고의 모습을 보일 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뛸 수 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이 피닉스 이 정도 배당을 주면 저는 가져갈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부주력, 뭐 주력으로 치긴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죠. 근데 뭐 고배당 내지 부주력 정도는 이거 배당 이렇게 세게 주면은 한번 찔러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폴의 몸 상태가 좋아요. 조절해야 되는 건 조절해줘야 되는 선수 많은데 몸 상태가 상당히 좋고, 데빈 부커라는 확실한 또 scorer가 있고, 비욤보, 맥키나 뭐 에이튼 뭐 다 빠졌지만 벤치에 또 제일런 스미스가 있고, 지금 유타 같은 경우 어쨌든 화사, 고베어보다는 확실히 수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영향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떨어져요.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미첼도 떨어지다 보니까 확실한 slasher, 조던 클락슨이 있긴 하지만 야투율에 조금 더 기복과 어쨌든 그런 게 있는 선수거든요. 미첼보다는 확실히. 더군다나 클락슨이 뭐 선발로 나온다면은 벤치 쪽에서 또 slasher 역할을 할 선수가 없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이러다 보면 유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공격이 좀 선수 개개인의 야투에 좀 의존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피닉스가 뭐 수비가 안 되는 팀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확실한 좀 더 득점의 루트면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피닉스 쪽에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똑같이 피닉스 승을 보고요. 기준점이 아마 1.5를 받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피닉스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대비로는 제 생각에는 이 정도까지 많이 올랐으면은 나쁘지 않아요. 아까 올랜도 경기, 이 경기가 이제 배당적인 메리트가 사실 없어졌어요. 올랜도 정배가 되면서. 근데 올랜도 정배는 진짜 이거 9승 39패인 팀을 정배 찍기는 좀 그렇긴 하잖아요. 제가 또 직전에 휴스턴 찍었다가 망했던 기억도 있고, 필라 마인 그냥 공짜로 먹어놓고.
요런 게 더 건드리기 좀 낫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어쨌든 제 NBA 8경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고민이 좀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뭘 갈까, 뭐 빠지는 선수들 갑자기 뭐 생기는 데도 있고, 뭐 배당적으로도 왔다 갔다 기준점도 좀 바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따가 이제 A매치는 제가 준비되는 대로 이제 한 3시쯤에는 최소 공지를 남겨드릴 건데, 그래서 저녁 경기는 뭐 라이브를 할지 녹화를 떠서 올릴지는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녁 경기는 없을 수도 있어요. 물론 멤버십은 당연히 있고, 그러니까 방송을 할 정도로 뒷경기들이 준비가 안 되면은 하지 못하잖아요. 뒷경기들이 준비가 안 되면은 내일 아침 경기나 이런 경기들, 그러면 이제 뭐 멤버십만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 준비가 된다 하면은 일찍 영상을 올리던가 아니면 라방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